할렐루야. 쉬운 성경으로 구약 듣기 구십일 일째입니다. 오늘은 시편 십칠 편, 이십이 편, 이십오 편, 이십육 편, 이십팔 편까지 또한 삼십일 편까지 들으시겠습니다. 시편 십칠 편은 젊은 사자에게 쫓기다가 잡혀서 이제 막 찢기려는 먹이처럼 급박한 상황에 다윗이 다급하여 애절하게 호소하는 비탄시입니다. 다윗의 커지는 심장 박동 소리와 거칠어지는 호흡과 떨리는 입술이 느껴지는 표현들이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다급한 상황을 느끼게 해줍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과 의로움을 지키며 인내하고 있기 때문에 이 힘든 밤을 지나 떳떳하게 주님의 얼굴을 대할 것을 기대하는 다윗의 고백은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십이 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직접 인용하셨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로 시작되는 다윗의 메시아 예언시입니다. 이십오 편은 다윗이 대적들에게 고난을 받는 중에 고난을 탄식하기보다 오히려 고난을 계기로 자신을 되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여 하나님과 한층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신앙인으로 새로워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십육 편은 유약한 인간으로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고 말씀대로 살기 위해 노력한 자신의 충성을 보시고 원수에게 부당히 받는 고난에서 자신을 건져주시기를 간절히 호소하는 다윗의 시입니다. 이십칠 편은 당장 눈앞에 위기가 닥친 다급한 상황에서 흔들림 없이 과거의 구원을 회상하고 현재의 구원을 확신하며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절대신앙을 고백하는 다윗의 간구입니다. 이십팔 편은 절박한 위기에 처한 다윗이 구구절절 하나님이 자신의 반석과 힘이시며 산성과 목자가 되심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 신뢰를 선포합니다.
시편에는 하나님의 인격과 사역을 많이 예언하는데 이러한 시편들을 메시아 시편이라고 부릅니다. 메시아 시편에서 예언된 구체적인 메시아의 모습이 신약 성경의 예수님의 사역과 생애를 통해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습니다. 보통은 한두 절이 메시아로 오실 예수님의 인격과 사상, 삶에 대한 기록인데 오늘 들으실 시편 이십이 편은 이십이 편 전체 내용이 메시아이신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입니다. 예수님 탄생 천년 전에 살았던 다윗의 개인적이고 실제적인 삶의 경험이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을 예언하게 했고 그 예언이 그대로 예수님에게 이루어졌다는 사실은 시공을 초월하여 예언의 주체는 하나님이시며 천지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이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성삼위 하나님은 과거나 현재나 미래, 태초부터 종말까지 시간과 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전 역사에 임재하셔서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이십이 편의 위대함은 천년 전 다윗을 통해 경험되어지고 기록된 말씀이 예수님의 초림과 수난만 세밀하게 예언한 것이 아니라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고 또 재림하시어 온 우주 가운데 영광스러운 통치를 펼치실 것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데서 드러납니다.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로 시작되어 아직 태어나지 않은 세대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듣게 될 것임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중앙가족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께 버림받았습니다. 다윗도 사울의 박해를 받으면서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는 불안감을 호소합니다. 다윗은 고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했기 때문에 고난이 고난으로 끝나지 않고 마침내 예수님을 경험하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마귀 사단이 장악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세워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나의 주인이 되셨습니다. 이제는 나도 십자가에 나를 못 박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기에 다윗처럼 예수님을 경험해야 합니다. 거짓말하는 나는 죽고 진리 대신 예수님으로 살고, 이기적인 나는 죽고 사랑이신 예수님이 되어 사는 것이 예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끝까지 용서하며 섬기는 삶을 통해 내가 죽어 너를 살리는 부활의 주인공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